누군가가 입학처에 메일을 보냈나 봐. 그래서 이 문제 좀 이상하다, 오류인 것 같다 하니까 이제 오류인 거 인정하고 이 문제를 전원 정답 처리하겠다라고 답메일을 해줬대. 이 문제 푼다고 시간을 많이 쓴 친구들은 조금 억울할 수도 있는. 자, 오늘 이제 강원대, 강원대에 대한 입시를 좀 자세히 좀 분석을 해줄 건데, 우선 강원대는 수의대와 약대 동일한 시험 보고 화학 스물다섯 문제, 생물 스물다섯 문제 전체 육십 분 동안 한꺼번에 시험 보거든. 그래서 타임어택이 굉장히 심한 학교다. 그리고 원래는 그렇게 어려운 학교가 아니었는데 확 어려워졌다는 거지. 그래서 왜 어려워졌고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그 방향성을 좀 이야기해 줄게. 일 차 컷이나 등등은 이제 전에 다른 영상에서 많이 이야기했으니까 좀 넘어가고, 자, 요번에 이제 강원대는 수의대 두 명, 그 다음 약대 여덟 명을 뽑았는데, 수의대 이제 학사 편입도 한 명을 뽑았고, 근데 수의대 두 명 중에서 이게 한 명이 이제 다른 곳으로 넘어가고 그다음 추가 합격을 한번 했는데, 근데 추가 합격생들도 다 다른 데를 가는 바람에 지금 최종적으로 이제 한 명 등록을 한 걸로 나왔어. 그리고 학사 편입 한 명을 이제 등록을 했고, 그다음 약대는 여덟 명이 등록했는데, 네, 입시 결과를 보면 그 강원대 홈페이지, 입학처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입시 결과에 대한 것도 다 나와 있거든. 그래서 그 결과 보면 몇 명 지원했고, 그리고 이제 몇 명 돌았는지 그런 것도 좀 나와 있어. 그래서 그걸 쭉 찾아보니까 약대는 여덟 명 최종 등록을 했고, 그리고 최종 합격자 최초 후보 순위 열여섯 명이 이제 되었다는 거야. 그 의미가 예비 번호가 한 팔 번까지는 돈 것 같아. 그리고 이제 수의대는 항상 영어로만 일 차 컷이 구백구십 점이었고, 그다음 약대는 합격생들 일 차 컷이 구백팔십이 점 오팔 정도라고 하니까 그래도 구백팔십 점 이상이 되어야 되는 거고, 그다음 약대 이제 학점도 컷이 있는데 변환시킨 학점의 평균이 구십팔 점 칠로 나오는데, 근데 토익이 구백구십이면 구십오 후반, 거의 구십육 정도도 합격을 한 걸로 알고 있어. 음, 그래서 그렇게 일 차를 통과하고, 그 이제 시험을 보지. 그래서 시험을 보면 요번에 이제 시험이 일월 십이일 날 있었는데, 그 일월 십이일이 중앙대하고 날짜 겹쳤거든. 그래서 오전에 시험 보고 중앙대도 오전에 시험을 시작하니까 두 군데 모두 다 갈 수는 없었고, 그래서 강원대 가던지 중앙대 약대 시험 보던지 선택을 좀 했어야 되는 어, 그런 상황이었어. 그래서 그렇게 시험을 진행했는데, 자, 요것도 하나 알아둘게. 강원대는 선수 과목이 좀 필요해. 그래서 그 입시 요강을 좀 자세히 봤으면 좋겠는데, 약대 같은 경우는 선수 과목으로 이렇게 수학 삼 학점 이상이 하나 있어야 되고, 그다음 화학하고 생물학 중에서 하나가 삼 학점 이상으로 있어야 돼. 그래서 수학은 이런 것들을 이제 인정해준다라는 거고, 인정해주지 않는 수학도 있으니까 좀 구분을 해서 수학 하나를 들어야 된다. 근데 만약에 내가 전적대에서 수학을 들은 게 없다라면 수학만 학은제로 그걸 좀 들어도 괜찮아. 그래서 요 학은대로 그 해당 서술 과목을 이수했으면 가능하다 라고 돼 있거든. 그래서 그것만 따로 듣고 그 시험 볼 수 있는 자격을 따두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. 그래서 요 부분도 꼼꼼하게 좀 읽어주고, 그다음에 이제 화학도 요 화학이나 생물 중에서 하나가 삼 학점 이상으로 하나 필요하다 라는 거지. 어떤 게 인정되고 어떤 게 인정 안 되는지 혹시 궁금하면 직접 이제 입학처에 물어봐서 이걸로 가능한지를 알아보는 게 좋아. 강원대 같은 경우는 기출문제가 이런 형태 문제 나왔다는 거야. 자, 우선 이 문제는 요번에 이제 강원대에서 똑같이 출제가 되었대. 원래 이제 이 문제가 이천오 학년도 엠디 문제야. 엠디에서 출제되었던 문제고 약간 이제 추론이 있어서 문제는 어려운 거 아닌데 정답률이 썩 좋지 않았던 문제거든. 근데 이게 동일하게 출제가 되었대. 그래서 그때 일월 십이일 날 시험 끝나고 학생들이 막 이런 문제 나왔어요 나왔어요 하면서 막 알려주는데 요 이야기를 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이거 캡처해서 혹시 이 문제야? 그러니까 오, 똑같대 똑같대. 그래서 이게 작년 같은 경우는 데일리 루틴, 그래서 구월, 시월 달 동안에 백오십육 번으로 넣었던 문제거든. 그래서 그때 풀었던 문제와 동일하게 나왔다고 하니까 역시 강원대가 약간 입시에 대한 걸 조금 바꾸면서 문제 난이도 높이면서 엠디피 또는 수능에서의 문제를 좀 가져오는 느낌이야. 그러니까 추론 형태 문제가 많아진 거지. 그럼 타임 어택이 굉장히 심해진 거야. 화학 스물다섯 문제, 생물 스물다섯 문제, 오십 문제를 육십 분 동안 풀어야 되니까 진짜 일 분에 한 문제씩 풀어야 되고 전에 풀었던 기억으로 풀어야 되는, 이제 지필 시험에서 변별력이 확실히 좀 심해졌다 라는 게 명확한 대학이야. 그러니까 강원대 면접이 없어. 그래서 일 차 통과하고 시험 잘 보면 합격할 수 있거든. 그래서 일 차 통과가 이제 학점이 워낙 영어 점수가 높아야 되니까 어려운데, 일 차 통과하고 나면 이제 지필 시험 잘 보고 합격할 수 있는 대학이라고 보시면 되고, 요 문제도 그렇고 속도 문제도 요것도 이제 천재에 있는 문제거든. 요번 천재 칠백삼십사 번에 있는 문제인데 딱 이 문제는 아니야. 근데 이거 약간 유사한 문제가 출제되었다. 그래서 그래프 가지고 속도에 대한 차수 구하고 여러 가지 온도에 대한 설정이라든지 소문자 K값에 대한 설정이라든지 그런 걸 비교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출제되었다는 거고, 그리고 이제 요번에 강원대 이천이십오 학년도에 논란이 되었던 문제가 이 문제인데, 이 문제가 이천육 년 평가원 구월 모의고사야. 화학투 구월 모의고사에 십육 번 문제였거든. 이 문제랑 똑같은 그림과 똑같은 글로 문제 나왔는데 이걸 약간 변형을 했다는 거야. 그래서 보기는 동일한데 변형이 지금 여기서 각각 영 점 육사 그램, 영 점 삼사 그램의 구리가 석출되었다라고 되어 있는 걸 여기다 각각의 전극 가에서 영 점 육사 그램, 나에서 영 점 삼이 그램의 구리가 석출되었다라고 글을 바꿨다가 그러면 이제 문제 오류가 뜨거든. 원래 여기서는 구리가 전자 이제 이렇게 이동할 거니까 그래서 여기서 구리가 석출되고 여기서 구리가 석출돼야 되는데 지금 가 전극과 나 전극에서 각각의 구리가 나온다고 하니까 어, 구리가 여기서 나오고 여기서 나온다고? 이게 뭐지? 하면서 뭔가 문제 안 풀리는 거지. 그러니까 오류가 생긴 거야. 그냥 평가원이 기출문제 그대로 넣었으면 오류가 없는데 괜히 이제 문제 약간 수정했다가 오류가 생겨버린 이런 약간 불상사라고 해야 될까? 그러니까 벌어져서 학생들이 약간 억울해진 게 있었어. 뭐냐면 안 풀리는 거잖아. 아, 안 풀리니까 이 문제 풀다가 시간을 많이 썼다는 거야. 그래서 어, 요번에 합격한 친구 중에 한 명도 나한테 카톡 보냈을 때, 아, 이 문제가 안 풀린다. 교수님 이거 좀 풀어주세요. 그래서 최대한 기억하는 대로 복귀해서 알려줬는데 이 문제였던 거야. 근데 이제 이 문장이 각각에서 구리가 서술된다니까 좀 이상했던 거지. 그래서 문제 오류가 떠버렸고, 근데 이거를 누군가가 입학처에 메일을 보냈나 봐. 그래서 이 문제 좀 이상하다, 오류인 것 같다 하니까 답메일이 왔는데, 내가 그 답메일 정확하게 확인한 건 아니지만 이제 오류인 거 인정하고 이 문제를 전원 정답 처리하겠다라고 답메일을 해줬대. 그래서 만약 진짜 그게 맞다면 이 문제 푼다고 시간을 많이 쓴 친구들은 조금 억울할 수도 있는. 그래서 만약에 올해 이제 준비한 친구들은 문제가 좀 안 풀리면 우선 빨리 넘어가자. 아, 너무 그 문제 붙들고 있지 말고, 물론 쉽진 않겠지만, 그리고 아마 이제 더 꼼꼼하게 문제 만들 거야. 그래서 올해부터는 문제 오류가 없게 잘 출제될 거니까, 그래서 너무 또 그런 걱정하지 말고, 어쨌든 중요한 건 평가원에서 나왔던 모의고사, 그것도 한 이십 년 전에 나왔던 그 모의고사의 그림과 글귀와 문제 상황을 본 따서 출제한 문제도 있었다. 어쨌든 추론 문제에 최대한 좀 모아서 출제하려는 거구나라는 게 느껴진다는 거지. 그래서 최근 수능 문제도 아니고 한 이십 년 전에 엠디 문제와 이십 년 전에 수능 문제를 활용하니까 우리가 뭐 그 옛날 문제까지 다 대비할 수는 없고, 대신에 어느 정도의 추론 실력을 잘 갖춰서 그래서 이 문제들을 풀 수 있는 실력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. 자, 그래서 이제 강원대는 앞으로 이제 공부할 때 필수로 해야 되는 것들은 우선 천재에 대한 반복 연습 너무나 중요해. 그래서 천재 추론 문제들 빨리 풀 수 있는 연습을 해야 하고, 그리고 타임어택 시즌 원에서부터 시즌 파이브까지의 그 이제 매 회차마다 사 회분씩 토탈 이십 회분의 모의고사 나갈 거니까 그것도 여러 번 풀어보면서 시간에 대한 아, 관리를 좀 할 수 있어야 되고, 그리고 구월달, 시월달 동안에 역시 데일리 루틴 과정에서 엠디피 기출문제 풀 거야. 그래서 그 문제들도 꼼꼼하게 다 풀어봐야 하는 거 중요하고, 파이널 모의고사 때 추론 형태 모의고사와 지식 형태 모의고사가 나눠서 진행될 건데, 그래서 추론 형태 모의고사는 꼭 다 풀어봐야 돼. 그래서 거의 이제 막판에 십일월 되면 강원대는 명확하게 타임 어택의 훈련을 해야 되는 거니까 매일마다 삼십 문제씩의 어떤 모의고사를 꾸준히 풀어보는, 그래서 내가 강조하는 그 공부법 있잖아. 그거를 계속 이제 시행을 해줘야 돼. 그러면 일 단계 통과한 친구들 중에서 실력만 좋으면 이제 강원대 약대나 수의대를 합격할 수 있다라는 거지. 그래서 강원대 준비한 친구들 앞으로의 공부 계획, 공부 방향 좀 잘 잡아보자. 타임 어택이고 추론이야.